예, 안녕하세요. 책보고입니다. 오늘은 신라의 삼 대 보물에 대해서 어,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대충 가늠할 수 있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국사기를 보면 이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황룡사를 짓다. 자, 삼국사기 기록에는 황룡, 이렇게 누를황이라고 나와 있죠. 황룡이 나타났다. 누를황인데 절은 황제황이라는 명칭을 사용했습니다. 자, 오백칠십사 년도 기록을 보면요. 황룡사를 건축했는데 장륙상을 주조했다. 굉장히 큰 불상이라는 얘기예요. 구리, 그리고 또 금으로 도금했고요. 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황룡사 탑을 또 건축했죠. 자, 그리고 이제 신라 후기, 통일신라 후기죠. 보면 이제 고려의 왕이, 야, 신라에는 세 가지 보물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는 장륙존상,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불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라 하면 구층탑이 아니냐, 다 구층탑이고, 그 다음에 성대다. 그런데 내가 장륙존상이랑 구층탑은 아직도 있는데 신라 거의 말기입니다. 자, 성대, 그러니까 성스러운 혁띠예요. 성스러운 혁띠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나 했더니, 아, 신하들이 이제 이거를 이제 물어보니까, 아, 성대는 진평대왕이 착용하시던 겁니다. 그래서 남쪽의 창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어, 성스러운 혁띠는 금과 옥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자, 신라에는 그러면 세 가지 보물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삼국 유사 기록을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라에는 삼 대 보물이 있는데, 첫 번째 이제 황룡사의 장륙존상, 굉장히 큰 불상이고, 두 번째는 이제 구층 탑이고, 황룡사 구층 목탑이 있죠. 그 다음에 진평대왕이 착용했던 옥으로 만든 혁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지도는 제가 이제 구글 맵에서 찾은 지역명을 저장을 한 지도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위주의 가장 기본적인 지역명을 제가 찾은 지명이고요. 자, 그럼 황룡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황룡이라는 지역명이 아직도 신라의 일식 기록이 나타나는 그 위치에 존재합니다. 황룡. 이게 용의 간자체예요, 여러분. 자, 한반도도 신라였지만 이제 신라의 본토가 나오는 일식 기록의 그 중심지, 여기 이제 합비시죠. 예전 경주라고 불렸던 지역, 노주라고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요. 여기 이제 우측의 양장을 따라서 보면 큰 반달 모양의 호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아래가 항저우, 지금도 굉장히 유명한 항이에요. 항저우, 수저우, 정말 아름다운 곳으로 예전부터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항저우에 보면 여기가 바로 황룡이라는 지역이에요. 황룡이라는 지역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직도 예, 찾아보면 무수한 신라에 관련된, 고려에 관련된 지역명이 쏟아집니다. 자, 잠깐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자, 황룡도 있고요. 그죠? 자, 이 지역은 여러분 관광 가보신 분들은 아시죠? 서호라 그래서 굉장히 큰 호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해인, 까오리, 절. 해인 고려사죠. 고려의 남경 아래에 있었던 지역. 남산이라고 또 불리기도 하고요. 신라의 남산. 그렇죠? 항저우의 옥황상장, 옥황산에 또 관련된 지역명이 있습니다. 자, 이 서호에는 또 어, 백제에 관련된 또 지역명이 남아있어요. 왜냐면 후백제의 땅이었으니까 말이죠. 자, 항저우 이 근처에는 뭐 금성이라든가 아니면 신라라든가 가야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항저우에 용왕이 있고요. 자, 그럼 실제 이제 이 황룡사의 구층 목탑은 원나라 때, 그러니까 고려시대 원나라 침략으로 소실됐다고 나오는데요. 지금도 구층 목탑, 구층탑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 이 근처에 있습니다. 한번 저랑 보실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바이두에서 만불탑을 찾은 말이죠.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여기 이제 금화시에, 금화성이죠. 금화성에 있는데, 어, 여기에 있는 요 탑은 말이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굉장히 오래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신라의 이제 구층 탑이 있는 곳. 자, 이 저장성, 그러니까 절강성인데요. 자, 이거 금화시라고 합니다. 황금금에다 빛나다는 소리예요. 이 동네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바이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번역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랜드마크인 이런 불상은, 어, 이제 신라가 망했을 때죠. 천육십이 년 정도에 지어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이제 믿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대충 이 정도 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불탑 같은 경우는 이제 불탑은 뭐라고 적혀있냐면 벽돌과 목재로 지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에 이제 복원을 했고요. 자, 여러분, 이 탑은 이 구 층 탑으로 지어져 있는데 이제 복원이 된 탑이에요. 탑이라서 예전에 몇 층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신라의 강역에 주로 구 층 탑을 재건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양자강 바로 그 근처에 있는 거예요. 일 층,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층이죠. 그렇죠? 이 구 층 목탑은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구 층 목탑은 신라의 지역에만 거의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만불탑이다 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번역을 한번 볼까요?
百度首页
자, 요즘에 이렇게
登录。 浙江有一座历史悠久的。
소리도 납니다, 여러분. 자, 이런 세상에 있어요. 자, 한국어로도 대략 번역이 됩니다. 자, 여기 뭐라고 나오죠? 상하이는 이제 동방명주탑이라고 이제 유명한 탑이 있지만, 그건 이제 현대의 탑이지만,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고대의 탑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 타워는 옛날 전부터 이제 중국 이제 전통 스타일이면서 이제 이 항저우 근처 이 저장성에서, 절강성에서 가장 높은 탑이다. 그래서 어 예전부터 이제 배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이 탑이 트레이드마크로 쓰였다. 이렇게 적혀 있죠. 자, 그럼 이건 어디냐 도대체? 자, 그러면 이 아래로 내려가신 말이죠. 여기가 이제 취안저우라고 이 아래쪽 대만 왼쪽에 취안저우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죠. 예, 신라의 취안저우 지역이고, 자, 요쪽에가 이제 어, 항저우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주산군도라고 저우산시에는 여기 보시면 예전에도 누차례 말씀드렸듯이 저 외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신라초가 아직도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있죠. 여러분 보시죠? 여기 지금 신라라고 적혀있죠. 라가 지금 간자체인데요. 예, 신라의 암초란 소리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무수하게 많은 신라의 유적과 유물이 존재하는데, 자, 여기 보면 이제 닝보라고 굉장히 유명한 도시가 있고요.
항저우 아래 신라의 그 유명한 황산이 있고 그 아래쪽에 이렇게 금화라고 있습니다. 이 화자는 말이죠. 이게 화하족 할 때 그 화예요. 빛날 화의 약자입니다. 여기에 보면 아까 그 절강성의 그 유명한 구층탑, 가장 오래된 구층탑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지역 동네들이 다 금, 금의 동쪽, 금하시고요. 토함산처럼 함산, 함산의 머리촌, 금, 그쵸? 금장, 뭐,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또 태백도 있고요. 다 신라 관련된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곳에 지금 구층 탑이 고대부터 굉장히 유명한 탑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아마 여러 군데 있었을 것입니다. 또 쭉 가면 여기 이제 계림이라는, 또 홍콩에서 위로 올라가는 또 이제 계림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계수나무 개고요. 위쪽에는 이제 전주가 있어요, 여러분. 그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에 보면은 이제 백제 전주와 동서남북 방향이 똑같이 모든 동네가 존재하던 그 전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그렇게, 예, 이 아래부터 강으로 내려가면 백제향이라는 동네도 있죠. 그 중간에 계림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이 계림은 책보고 지도에서 제가 여러분들 다 적어놓은 것처럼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에요. 이 지역은 월성로가 있고요. 이 계림을 눌러서 계림 관련 사진을 보신 말이죠. 신라마을이 근처에 가득하고 전주백제도 있으면서, 자, 이런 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몇 층으로 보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층이죠. 신라에 관련된 지역명에서는 모두 구 층 탑이 현재 존재합니다. 중국 대륙에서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어, 달과 해 탑이라 그래요. 이건 층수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달과 해가 합쳐서 명이잖아요. 그래서 명나라가 건국한 게 양자강 근처죠. 그쵸? 그래서 이제 구 층 어, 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 이제 장륙존상을 한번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어, 장륙존상이라고 이제 중국에 굉장히 큰 불상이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개원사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또 개원사에 뭐라고 나오냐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푸젠성 하면 이제 취안저우죠. 취안저우에 이제 중남동부 해안에 굉장히 큰 불교 사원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커다란 불상이 존재한다. 자, 그래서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칠백삼십팔 년 정도에 대략 당나라 때, 그러니까 신라 때 세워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개원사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개원사 이제 대부를 검색하면 말이죠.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제 복건성, 예, 복주죠. 예, 푸젠성에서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이게. 자, 그래서, 어, 장륙존상이 이거가 굉장히 흡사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원사에 지금 불상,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신라의 보물이죠. 자, 어, 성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과 옥으로 이제 허리띠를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면 금옥대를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이제 옥으로 만든 이제 허리띠, 그 다음에 또 금으로 만든, 또 옥이 또 여러 가지 색이죠. 이제 색깔이 금과 옥으로 진평대왕이 자, 이런 혁띠를 만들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라의 삼 대 보물, 어, 구층 탑들이 그렇게 신라 양자강 근처와 지금도 계림에 왜 그곳에만 항상 구층 탑이 지금도 복원이 되어 있는지, 또 장륙존상을 따라서 또 거대한 금불상이 왜 신라의 지역이었던 취안저우에 항상 그렇게 나타나는지, 또 신라의 금옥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겠구나 라고 여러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만든 지도를 보시면 말이죠. 이 제가 지역명들을 지금 사백 개가 넘게 찾아서 이렇게 표기를 해놨죠. 예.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말이죠. 아까도 보셨듯이 이렇게, 어, 반달 모양의 호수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 황룡이라는 지역명이 있고 고려의 혜인사부터 시작해서 장안이라는 동네도 있습니다. 여기 또 계림이라는 지역도 있고 함산, 월하도 있습니다. 아까 이제 황룡, 그리고 이쪽에 이제 금성마을 왼쪽에 이제 함산 꼭대기, 여기가 이제 아까 진화였어요. 여기에 이제 큰 탑이 있었고요. 어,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면 말이죠.
아까요, 그죠? 취안저우에 여러분, 아까 그 큰 대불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는 특징이 신라의 마을들이 무수하게 현재까지 존재해요. 이게 지금 현재 존재하는 지역명이에요, 여러분. 고려항부터 고려산절부터 시작해서 가야섬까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어, 홍콩 위쪽에서 쭉 올라가는 곳, 이 계림의 월송로부터 시작해서 신라만 함살이 다 존재하고 여기에 또 구층탑이 존재하죠. 현재 다 존재하는 지역명이에요, 여러분. 예, 이 고려 존재하는 지역명이에요, 여러분. 검색하면 나오는 지역명이에요. 모두 다요, 여러분. 자, 금성부터 시작해서 모두 다 검색하면 나오는 지역명입니다, 여러분. 어, 강대했던 신라, 어, 현재 양자강부터 시작해서 산동까지 이어지는 신라, 그리고 한반도까지 동경으로 삼았던 그 신라의 모든 지역명과 사서의 기록이 일치하고 또 현재 유적, 유물의 흔적까지 한반도에는 찾기 어려운 유물 유적의 흔적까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 더 자세한 근거를 추후에 더 여러 가지 형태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라의 삼 대 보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황금의 나라, 애완견 목걸이까지 황금이었던 나라, 비단의 나라, 자석의 생산지, 그 자석으로 만든 나침판의 제조국, 실크로드와 바닷길, 조개, 소라 등 껍질이 넘치는 곳, 신라의 라전칠기, 동서 토함산이 있고 동토함산이 폭발한 그 나라, 구리그릇이 넘치는 나라, 논밭이 매우 비옥해서 당나라의 군량미, 쌀을 풍부하게 지원해줄 수 있던 나라, 물소의 왕국, 물소의 왕국 신라, 물소의 뿔로 만든 쇠뇌, 각궁이 넘쳐나던 나라, 원숭이가 떼지어 우는 나라, 노새는 없고 말이 풍부한 나라, 금성, 월성, 명활성, 만월성, 남산성 등 왕궁이 많은 드넓은 나라, 오십칠 개의 신라 왕릉이 있어야 되며 귀족들의 무덤이 넘쳐나야 되는 곳. 그리고 마지막, 낙타가 자라는데 적합한 나라.
우리가 모르던 신라.